작물에 필요한 주요 양분, 비료 성분의 종류. 비료 산업에서는 탄소, 수소, 산소를 제외한 열네 개 원소 N, P, K, C, A, Mg, S, B, F, E, C L, C U, M N, M O, N I, Z N을 생산하여 공급한다. 작물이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주요 양분, 원소로는 다량 원소와 미량 원소로 나눈다. 다량 원소 중 탄소, 산소, 수소는 대기 공기와 물 중에 함유되어 있다. 비료의 성분. 일. 다량 원소, 주요 원소. 일. 질소, 잎과 줄기의 성장 촉진, 엽록소 생성광합성, 단백질 및 효소 합성, 부족하면 잎이 노랗게 변함 황화현상. 이. 인, 뿌리 발달 촉진, 꽃과 열매 형성에 중요, 에너지 저장과 전달, 에이티피, 디엔에이, 알엔에이 구성 성분, 부족하면 성장이 느려지고 보라색이 발생. 삼. 칼륨, 광합성 효율 증가, 물과 영양분 이동 조절, 병해충 저항력 강화, 과실 품질 향상, 부족하면 잎 끝이 타는 듯한 증상, 칼륨 결핍. 이. 부원소. 사. 칼슘, 세포벽 형성, 뿌리 성장 촉진, 칼슘 부족 시 줄기와 뿌리 끝이 썩는 현상 발생. 예, 토마토 배꼽 썩음병. 오. 마그네슘, 엽록소 구성 성분, 광합성 필수이다. 효소 활성화 및 단백질 합성. 육. 황, 단백질 및 비타민 합성, 냄새와 맛을 담당. 예, 양파, 마늘의 특유한 냄새. 삼. 미량원소. 칠붕소, 세포벽 형성, 꽃과 열매 생성 필수이다. 팔 철, 엽록소 합성 및 호흡작용. 구망간, 광합성과 질소대사 보조. 십몰리브덴, 질소 고정 및 대사. 십일. 구리, 효소 생성, 광합성 보조. 십이. 아연, 성장 호르몬 합성, 효소 활성. 십삼. 니켈, 효소 활성 조절, 질소, 대사 촉진, 철 흡수 조절, 씨앗 발아 및 생장 촉진, 단 농도가 높으면 독성을 유발하여 생장 저해. 십사. 염소, 생리적 역할, 세포 내 삼투압 조절, 광합성 작용, 병 저항성 강화. 특히 규소는 식물의 필수 영양소로 간주되지는 않지만 작물에서 생장 촉진과 스트레스 저항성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 규소가 세포벽에 침착되면서 수분 손실을 줄이고 염류 축적을 방지하는 역할, 작물의 병해, 저항성 증가, 환경, 스트레스, 내성 증가, 광합성 및 생육 촉진, 영양소 흡수 조절, 수확량 및 품질 향상. 규산질 비료가 작물의 건강과 수확량을 높일 수 있지만 핵과류에서는 물규산을 염면 시비한다. 이상으로 작물에 필요한 주요 비료 성분의 종류를 알아보았습니다. 자료는 챗지피티에서 정보를 얻고 에이아이 생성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